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지난번에 로잔나 아줌마네서 <laughs> 불러서 이렇게 같이 가서 오후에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요. 지난 6월 2일이 이탈리아 공휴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와서 우리 같이 얘기도 하고 그냥 뭐 그러자 그래서 갔는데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그 디저트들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주 즐거운 오후 시간을 가졌답니다. 지금 이 나눠주는 것은요, 커피 무스예요. 요거는 이제 그 다른 친구가 해가지고 왔고요. 우리 로잔나 아줌마는요, 요리를 굉장히 잘해요. 그래서 저 지금 이렇게 뚜껑을 여는 게 뭐냐면은 크로스타타라는 건데요. 자기가 만든 잼과 아무튼 이 로잔나는요, 굉장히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자기가 음식을 항상 잘 만들거든요. 너무너무 맛있게 아주 요리를 잘해요. <laughs> 그래서 이 맛있는 커피 무스하고 크로스타타하고 이렇게 먹고 또 마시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 자른 거 보면요, 가운데를 동그랗게 잘랐죠. 이거는 로잔나 아줌마의 아주 그 특색 있는 자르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하면은 끝이 그 뾰족한 부분이 없어서 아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나눠줄 때 보니까 굉장히 아주 편하고 좋았어요. <laughs>
Pesce di strada.
Guarda,
No?
Allora ti mangiamo uno, vedi.
Ah, vedi subito.
Viene bene,
Ah, per me, grazie.
è uno dei sì, il pesce Buono, sai, Poi preso i gamberoni,
Ah, ho capito che poi C'è anche gatto viene. Lo fa, cioè, devo dire che è fresco.
i gamberoni quindi di 6 credo che
E anche quando anche le metti sulla pasta, no,
quelli piccoli grossi.
A me mi ha fatto una.
Oh, è più una spesa che un'impresa. Una volta si andava a cena fuori e c'era la pasta lì. Era quello che gli ho detto, ma per favore
Ah, sì.
Ai morti di fame.
Ah, sì, Ai morti di fame quindi.
All'astice. Sì.
이 로잔나 아줌마의 남편은요, 와인 마시는 걸 아주 좋아해요. 그래서 지금 이 간식하고 마시는 이 와인은요, 와인이라기보다 이탈리아에서는 spumante라고 그러는데요. 가스가 있는 화이트 와인이죠. 그래서 지금 열심히 <laughs> 컵도 나르고 하면서 우리에게 지금 따라주고 있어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6월의 첫 주 휴일을 좋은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과 맛있는 간식과 <laughs> 그리고 와인으로 이렇게 친구들과 담소를 하면서 아주 재밌게 보냈답니다. 지금 보이는 그 노란 요것은요, 이탈리아 사람들이 집에서 많이 만들어 놓고 마시는 리몬첼로라는 건데요. 아주 아주 맛있어요. 저는 뭐 알코올을 못 마셔서 잘 마시지 못하지만 이 리몬첼로는요, 레몬으로 만들어요. 그래서 레몬하고 알코올을 섞어서 그리고 설탕 이렇게 섞어서 이제 만드는 건데요. 이 리몬첼로는 이탈리아 가정에서 각자 만들어서 이렇게 놓고 손님이 올 때마다 이렇게 대접하는 그런 음료수랍니다. 음료수가 아니고 알코올이죠. 굉장히 독주라고 볼 수 있나요? 저에게는 좀 독주인데, 왜냐하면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. 그렇지만 그 레몬의 맛과 설탕 이런 것들이 잘 어울려져서 이 디저트하고 먹으면 아주 좋은 그런 술이에요. 술. 그래서 아마 이탈리아 가정에 가면은 이 리몬첼로 특히 여름에 많이 마시는 그런 알코올이니까요. 혹시 이탈리아 가정에 가시면 보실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맛있는 간식과 음료수와 <laughs> 또 멋진 담소를 나눌 수 있게 해준 우리 로잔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, 차오차오.